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는 웃는다를 들고 왔습니다. 오사다 히로시 선생님이 글을 쓰고요. 이세 히데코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고 황진희 선생님이 옮겨주셨습니다. 출판사는 천개의 바람이고요. 요즘처럼 늦가을을 지나서 이제 초겨울로 접어드는 시기에 따스한 마음을 일으키게 하는 그림책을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옆에 보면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써 있어요. 여행하는 시인에게 하늘은 어떤 모습인가요? 오늘 하늘에서 백목련을 발견했어요. 여행하는 화가가. 여러분 하늘을 많이 보시면요. 하늘에 떠있는 구름도 보실 수 있지만요. 다양한 모양의 그림도 보실 수 있지만 뿐만 아니라 하늘에 장식하고 있는 그 나뭇가지의 열매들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꽃이 아니고요. 가을은 열매들로 가득하죠. 저는 막 너무 신기롭더라고요. 걷다 보면 그 산수유 열매같이 아주 빨간 열매도 있고요. 그리고 오렌지빛 나는 열매를 봤는데요. 그 친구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알아봐야겠고요. 그래서 하늘을 좀 많이 살펴보세요. 그러면은 갖가지 표정들을 만끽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냥 평범한 일상 속에 새로움을 선물하는 그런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 빛깔이 엄청 곱죠? 소리내어 우는 걸 배웠다. 아기의 울음소리가 여러분 들리시나요? <laughs> 울다가 그치는 걸 배웠다. 두 주먹 꼭 움켜쥐고 조용히 눈꺼풀 감는 것도 배웠다. 평온하게 잠드는 것도 배웠다. 문득 눈을 뜨고 사람의 얼굴을 찬찬히 바라보는 것도 배웠다.
그리고 아이는 웃는다. 사람이 이 세상에서 처음으로 배우는 말 아닌 말이 웃음이다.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먼 옛날 세상에 처음부터 있었던 말. 사람이 정말로 행복할 수 있는 건 어쩌면 무언가를 배우는 것이 그저 웃음을 짓게 하던 어린 시절, 무엇 하나 배운 것이 없는 아주 잠깐 동안이라고 생각한다. 서는 것, 걷는 것, 멈추는 것, 여기에서 거기까지 혼자 가는 것. 할 수 없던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무언가를 배우는 것은 무언가를 얻는 것일까? 아니다. 배우는 것은 배워서 얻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잃는다. 잃는 것이다. 사람은 말을 배우고 행복을 잃는다. 그리고 배운 말과 같은 만큼의 슬픔을 알게 된다. 이거 애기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땐 그림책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어르신들이 들으시면 음 하고 <laughs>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직 말을 모르기 때문에 아이는 웃는다. 웃는 것밖에 모르기 때문에 아이는 웃는다. 더 이상 웃지 않는 어른을 보고 아이는 웃는다. 왜 어른이 되면 사람은 묻지 않는 걸까? 이를테면 행복을 잃었다 해도 인생은 여전히 웃음 짓기에 충분하지 않은가 하고. 이거 굉장히 철학적인 <laughs> 책인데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절대로 아이들을 위한 그림책이 아니고요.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인 건 분명합니다. 여러분, 뇌과학 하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뇌가 굉장히 복잡하고 그렇다 하지만 또 단순한 게 뇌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좀 외롭다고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쓸쓸하다? 아니면 고독하다? 아니면 슬프다? 그러실 때 그냥 한번 소리내서 웃는 건 어떠세요? 하하하하 하고. 그러다 보면은 어느새 그 기운이 딱 변이가 되거든요. 변하거든요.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사랑스럽고 이쁜 꼬마아이가 앉아있는데요. 제가 볼 땐 이 이야기는요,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그림책이 아니고 어르신들이 보시기 딱 좋은 그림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공감되는 부분도 많이 있으실 것 같고요. 여러분 속에 있는 아이의 마음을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이 중국말로는 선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자신에게 선물을 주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어떤 선물을 주시나요? 네, 미소를 주셔도 좋고요. 격려를 주셔도 좋고요. 칭찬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 선물하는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